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할아버지 아기 안 불러도 돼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아빠 아기 손이 닿는 거리로 한 번만 더. 아빠 반발짝만 오른쪽으로 더 올게요. 오른쪽 맞아요. 아빠 아기를
어, 어.
코, 코, 다오리 코.
다오리 코 어디 있지,
다오리 코 어디 있어? 코.
코 어디 있죠, 코.
코?
다오리 코 어디 있어?
코 어디 있죠, 코.
다오리 코?
코.
할 거야 말 거야?
코?
다오라, 코.
자, 아빠 이번에는 쓰다. 엄마, 어, 자, 아빠 아기를 부르고 없어지고 나면 아기가 볼 때 불어주세요. 아이 예뻐요. 조금만 더. 아빠 한 번만 더.
다오라 간다. 다오라.
엄마, <laughs> 아, 예쁘다. 우리 가까이 가요. 하나, 둘, 뽀뽀. 찌부, 찌부. 자, 잠시만요. 자, 잠. 아, 아빠가
너무나 멋지고 아름답고 귀엽게 있을 예정입니다. 어, 짧은 거리지만 박수 없이 입장하기에는 또 민망한 거리일 것 같아요. 그런 만큼 많은 박수 부탁드리고, 아버님, 예. 아버님 아빠 들리나요? 예. 어떻게 뭐 방금 이 정도 박수로 입장이 가능할까요? 아니요. 아, 우리 아빠는 어, 방금 아까와 같은 박수로는 입장이 힘들 것 같다고 해요. 자, 엄마는요?
아니요.
네, 엄마도 안 들립니다. 그래서 다시 다오리와 차를 타고 운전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괜찮죠? 이어서 훌륭한 공직자 되라고 마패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이돌, 방송의 탤런트 되라고 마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머니, 이런 것, 이런 쪽도 괜찮나요? 아이돌, 뭐 방송인, 연예인. 자, 이어서 건강 당연히 중요하죠. 실 준비되어 있고요. 훌륭한 스포츠 스타, 운동선수 되라고 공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건물주 되라고 빌딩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물건들이 준비되어 시작하자마자 돈을 하나, 둘, 셋, 돈 잡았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야, 우리 다오리가 돈 잡았다는 좋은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버님 돈 좋으시죠? 좋습니다. 네, 훌륭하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오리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자, 케이크를 불 끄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케이크를 불도 끄고 왔고요. 이제
이리 와봐, 이다. 우와.
엄마한테 간다.
생일 축하해.
아, 손 녹는다, 엄마한테 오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자, 자, 다음으로 미역국.
미역국.
다 같이 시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다오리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소원.
원하자.
다라, 다라 윙크.
끌어, 끌어.
오, 아, 만진다. 큰일 난다.
부르세요, 부르세요.
아, 이쁘다, 이쁘다. 저 이다오리 생일이라서 오늘 우리 집 남자 둘이가 잠시 낮에 땡땡이 칠 예정입니다. 이다올 신기하지?
머피.
<laughs> 가자, 이다올.
마음에 들어? 어, 좋대, 좋대.
그만 그만. 그거 하나 사갈까? 이거 먹을래? 뭐 먹어 너. 이리와 이제 가자. 우와. 우와. <laughs>
무거워. 아이, 무거워.
주문할게요.
안녕. 생일 축하해, 이다올.
갑자기?